하나님의 위로와 축복이 여러분들 가운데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마태복음 십 장은요, 마태복음 전체에서 이 교훈집이 이렇게 있거든요. 산상수훈, 또 여기 제자도, 그리고 십삼 장에 가면 하나님 나라 비유, 십팔 장에 가면 또 제자도가 다시 한번 반복되고, 그리고 나중에 이제 하나님 나라가 어떻게 임할지에 대해서 마지막 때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에 대한 교훈들이 이렇게 이렇게 모아져 있는데, 그 중에 두 번째 교훈집이 바로 오늘 십 장입니다. 십 장은 제자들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제자들을 주님께서 불러서 그들을 세우고 그들을 세상에 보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좀 생각해야 될 것 가운데 한 가지는 뭐냐면 누가 제자인가 하는 겁니다. 누가 제자인가? 자, 누가 제자입니까? 첫째는요, 예수님의 부름받은 자가 제자예요. 예수님께 부름받은 자. 오늘 여기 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그의 제자를 부르사 그랬어요. 부르사. 제자는요, 예수님께서 부르신다면 내가 제자가 되겠다고 나섰다고 그래서 제자가 되는 게 아닙니다. 철저하게 제자는 주님의 부름을 받는 자. 부름을 받는다는 얘기는 뭐냐면 택함 받았다는 얘기지요. 택함 받은 자들이 주님의 제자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사람들을 불러 세우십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을 불러도 또 예수님의 부름에 응답하지 않기 때문에요. 부름에 응답한 자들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주님께서 불러서 세웠다라는 얘기는 뭐냐면 특별히 선택됐다는 얘기. 저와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저와 여러분들이 주님의 제자가, 주님을 믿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는데 이것은 우리의 의지입니까? 하나님의 의지입니까? 우리는 가끔 그런 생각을, 내가 교회를 선택해서 온 줄 알아요. 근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아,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였구나. 하나님이 나를 불러주었구나. 하나님이 나를 이미 태초에, 이미 만세전에 나를 기억하고 계시고 때가 됐을 때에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 방법, 그리고 주변 사람들을 통해서 나를 불러 자녀 삼으시고 나를 세워주셨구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사단의 제자가 아니라 이제는 주님의 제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됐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살게 되었어요. 그래서 제자는 부름받은 자가 제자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생각해보면 우리도 부름받았는가? 여러분, 특별히 목회자로 세움받는 그런 사람들만 주님의 제자는 아닙니다. 주님의 택함을 받아서 부름받은 모든 자들이 주님의 제자가 되는 거지요. 그러니까 제자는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열두 명을 하나님께서 따로 세우시, 예수님께서 따로 세우시는데 실은 다른 부분들을 보면 많은 제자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 제자들, 예를 들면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고 제자들에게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아버지께서 예비하신 것을 기다리라 할 때에 백이십 명의 제자들이 있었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예수님 열두 명의 제자가 있고요, 칠십 명의 제자가 있었고요, 백이십 명의 제자가 있었어요. 어쩌면 예수님을 따르는 모든 자들이 주님의 제자였던 거죠. 또 한 가지, 주님의 제자가 누구냐라고 물을 때 두 번째는요, 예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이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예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하셨던 그것을 그대로 따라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라 살고 예수님이 보여주신 것을 그대로 세상 속에서 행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그가 어떤 일을 하는지 칠 절 팔 절에서 말씀해 주고 있어요. 칠 절 팔 절 같이 읽어봅니다. 가면서 전파하여 말하되 천국이 가까이 왔다 하고 병든 자를 고치며 죽은 자를 살리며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며 귀신을 쫓아내되. 여기까지. 이게 누가 하는 일이에요? 이게 누가 하는 일이죠? 예수님께서 하시는 일. 예수께서 하시는 그 일을 제자들에게 그대로 위임을 하셔요. 그래서 일 절에 보면 이런 일을 할 수 있는 권능을 주십니다. 그냥 알아서 가서 해, 그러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보낼 때 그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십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회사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회사에 들어가면 회사가 원하는 일이 있어요. 그러면 물론 우리가 세상의 회사들은요, 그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춘 사람을 뽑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을 뽑아서 일을 하게 해요. 그런데요, 회사에 들어가면 그 일을 할 수 있는 모든 도구들이 다 갖추어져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요, 예를 들면 제도를 한다. 그럼 제도를 할 줄 아는 사람을 뽑을 겁니다. 그럼 제도를 하려면 뭔가 도구들이 필요해요. 이 도구는 누가 줘요? 회사에서 다 제공해 주는 거예요. 다 일할 수 있는 터전을 다 마련해 주고 그 일을 하라고 합니다. 능력도 주시고 일도 그 일을 할 수 있는 여건도 마련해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일을 하라고 내보낼 때에 제자들은 어우, 예수님 그걸 우리가 어떻게 해요? 어떻게 귀신 쫓아내고 어떻게 나병 환자를 고칠 수 있습니까? 여러분 팔 장 구 장에서 보여주셨지요? 팔 장 구 장에 나병 환자를 고치고 중풍병자 고치고 귀신 내어 쫓고 죽은 자를 살리고 야이로의 딸을 살리는 사건들이 지금 팔 장과 구 장에 쭉 기록해 놨거든요. 이것을 누가 해라? 제자들 보고 하라는 거예요. 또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이 메시지 예수님께서 처음 던졌던 메시지예요. 똑같이 제자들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을 보낼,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보낼 때에 그 일만 하라고 보내는 것이 아니라 그 일을 할 수 있는 능력도 갖추어서 보낸 거예요.
근데 이 능력은요, 예수님께서 주신 것을 믿고 가는 자는 행합니다. 근데 예수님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정, 정말 나한테 이런 게 있나? 의심하고 시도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는 예수님의 일을 하는 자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예수님께서 보여주셨던 것, 예수님께서 행하셨던 것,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던 것, 주셨던 것 그대로 살고자 하는 자들이 제자인 거예요. 그럼 저와 여러분들은 그러면 예수님 믿고 주일날 되면 예배를 드리지만 세상에 나가서 예수님처럼 사는 게 아니라 세상 사람처럼 사는 건가요? 물론 우리가 온전히 예수님의 제자의 본을 받아서 그대로 살지는 못해도 우리의 기본적인 마음은 어때요? 그렇게 살려고 하는 마음 간절합니다. 이게 잘 안 돼서 그렇지. 그러니까 우리가 좀 더, 좀 더 시도해보고 좀 더 그렇게 해보려고 하면 주님께서 점점점 그것을 할 수 있는 능력이 내게 있다는 것을 가르쳐 주셔요. 그래서 시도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분명히 예수님께서는 여러분들을 부르시고 권능을 주시고 이렇게 행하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근데요, 또 한 가지 예수님의 제자로 산다고 하는 것은 권능을 가지고 예수님께서 하셨던 것들을 행하며 살 수 있지만 또 한 가지 예수님처럼요, 세상으로부터 미움도 받고 고난도 받아요. 이걸 전제해야 돼요. 우리는 가끔 예수님의 일을 하다가 뭔가 부닥치면 세상 사람들이 싫어하거나 미워하면 아, 이게 하나님의 뜻이 아닌가 보다, 그러고 한 발 물러설 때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기까지 예수님의 사명을 다 하십니다. 근데 주님의 제자로 부름받은 자들은 예수께서 가지고 계셨던 그 권능을 가지고 능력도 행하지만 또 세상으로부터 거부도 당해요. 미움도 받아요. 미움받을 때 오히려 우리는 내가 예수님의 제자 맞구나, 그렇게 생각하고 세상에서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요즘 같은 때 교회가 왜 욕먹습니까? 물론 뭔가 세상과 거슬린, 세상의 기대에 맞지 않기 때문에 욕을 먹을 수도 있는데요. 근데요, 진짜로 여러분들이 세상 속에서 예수님의 제자로 살려고 하면요, 거부 반응이 상당합니다. 세상은 그렇게 예수님께 친밀하지 않아요. 사단은 계속해서 세상을 통해서 적대적으로 교회를, 교회를 적대한다는 얘기는 뭐냐면 예수님을 적대한다는 거예요. 여기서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은 하나님을 영접하는 것이고 예수님의 제자를 영접하는 것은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인데, 예수님의 제자들을 세상이 거절한다는 얘기는 예수님을 거절한다는 얘기.
세상은 그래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이 거부하는 세상에 그들이 왜 그렇게 거부하는지 아시거든요. 사단의 지배 속에 있고 그 죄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죄를 해결하시기 위해서 예수께서 오셨어요. 그리고 우리를 세상으로 보내셨어요. 여러분 분명히 아십시오. 세상으로 나가는 주의 백성들, 주의 제자들에게는 분명한 상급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미 우리가 거저 받은 것이 너무 많아요. 거저 받은 것이 많습니다. 그러나 또다시 우리가 세상 속에서 주님의 이름으로 주님의 일을 행할 때에 그것 하나하나에 대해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저 하늘나라에 많은 상급으로 예비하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주님의 제자란 어떤 사람인가 곰곰이 한번 묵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 가운데 예수님께 부름받은 자, 그리고 예수님의 일을 하는 자, 예수님처럼 세상으로부터 박해도 받고 미움을 받는 자, 그러나 하나님의 상급이 어마어마하게 큰 그런 사람이 바로 제자다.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은 그것 같아요. 예수님 무슨 일을 하셨지? 그래서 여기 칠 절 팔 절을 다시 한번 묵상하면서 우리가 세상 속에서 어떻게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갈 수 있을까를 생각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칠 절 팔 절 읽어봅니다. 가면서 전파하여 말하되 천국이 가까이 왔다 하고 병든 자를 고치며 죽은 자를 살리며 귀신을 쫓아내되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 아멘. 가면서 전파하고요. 그리고 이 여러 가지 세상의 아픔을 치료해 주는 거예요. 병든 자 치료해 주는 거고, 이미 우리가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우리가 받은 그 은혜를 따라서 기쁨으로 사는 거거든요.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 저는 이 말씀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거저 줬다는데 이거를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은혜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은혜가 뭔지 잘 모르는 거지요. 근데 이 은혜는 누구에게나 풍족하게 주어졌어요. 근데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그 은혜를 볼 수 있을 때, 그리고 그 은혜를 깨달을 때, 우리는 박해를 받더라도 세상에 나가서 예수님처럼 살게 되는 것 같아요. 오늘 하루도 주님의 제자로 어딜 가든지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